여유롭게 갑시다. 여유롭게. 여유롭게 갑시다. 여유롭게. 여유롭게. 오랜만입니다. 인문채널 도서관 통찰의 주인장 홍준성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이제 예고했듯이 시즌 투가 시작되는 날입니다. 짜라잔. 시즌 투. 제목이 바로 적혀있죠? 제목 읽어보겠습니다. 고대 그리스에 대한 생소한 고찰입니다. 시즌 투는 고대 그리스로 정해졌습니다. 시즌 원에서 저는 벨, 발터 벤야민에 대해서 거의 한 세 달가량 벤야민만 다뤘었죠. 그러다가 벤야민 이십 세기 철학자인데 이십 세기에서 기원전 한 팔 세기부터 오 세기가량으로 시간을 역행했습니다. 완전히. 근데 현대에서 완전히 고대로 돌아온 거죠. 그러니까 왜 이렇게 선택을 했느냐. 일단 한번 적어 놓을게요. 고대 그리스 시기는 기원전 팔 세기. 기원전 팔 세기, 왜 기원전 팔 세기죠? 여러분, 기원전 팔 세기에 이제 호메로스의 일리아드나 이제 오디세이아, 그 다음에 헤시오도스의 일과 날들, 신들의 계보 같은 그런 저작들이 적혔다고 여겨집니다. 근데 이거 연대는 정확하진 않아요. 기원전 칠 세기에서 팔 세기에서 칠 세기 가량 보통 여깁니다. 요 칠 세기부터 이제 흘러가서 기원전 오 세기쯤, 그러니까 칠 세기부터 오 세기 사이를 이제 칠 세기부터 오 세기 사이를 고졸기라고 부릅니다. 고졸기. 요 고졸기는 이제 좀 서정시들, 뭐, 뭐, 사-, 뭐 사포라든지 이런 시인들이 있어요. 굉장히 유명한 시인들이 있는데 그 고졸기 시인들이 이제 여러 가지 교훈시, 서정시 뭐 이런 것들 적는 시기이기도 하고요. 동시에 들어보셨나? 이제 소크라테스 이전 철학자들이 있습니다. 뭐 파르미데스, 뭐 세상은 물이다, 탈레스, 세상은 뭐 세상은 불로 이루어져 있다. 해, 그 아 이름 까먹었다. 해, 자막 나오고 있을 겁니다. 뭐 해로 시작하는 그분도 있어요. 갑자기 까먹었네요. 그분도 있고 이제 고, 고종계 철학들이 시작되는 시기예요. 그러니까 서정시와 그 다음에 철학이 시작됩니다. 이 시기에. 그 다음에 이쯤에 뭐가 있냐면 아이, 아이킬로스의 최초의 비극이 나오기도 해요. 비극이 시작되기도 해요. 비극의 시작. 그리고 이제 기원전 오 세기부터 사 세기까지. 이 시절이 뭐죠? 이 시절이 우리가 아는 그 철학자 소크라테스가 나오는 시절이에요. 소크라테스. 사실은 소크라테스는 아니죠. 왜? 소크라테스는 사실은, 음, 똑같은, 이거 뭐 나중에 따로 다루겠습니다만 논쟁이 많아요. 실존 인물인지 아니면 플라톤의 문학적 창작인지 좀 인물 논쟁이 많은데 좌우지간 소크라테스가 얘기를 전해주는 대필 작가가 있죠. 그 작가가 이제 플라톤입니다. 유명하죠. 플라톤. 플라톤. 요 시절에 그 얘기들이 진행돼요, 여러분. 그래서 요 시기까지를 대개 보통 고대 그리스 철학이라고 부릅니다. 물론 그 이전도 처-, 취급돼요. 이전에 이를테면 요 시점에 있는 게 아리스토텔레스.
아리스토텔레스 여기까지 쳐야겠네. 수정하겠습니다. 여기까지가 아니라 여기까지. 아리스토텔레스까지. 아리스토텔레스까지 가면은 음, 거의 한 삼 세기까지 가는 것 같아요. 거의. 요 기원전 요 시점을 대개는 이제 고대 그리스 철학으로 보통 다룹니다. 이게 갑자기, 갑자기 길게 급발, 급, 급발진 됐는데 이 시점을 다루고자 합니다. 이번 시즌에서는. 아니 왜? 왜? 왜 이걸 다루는 걸까요? 왜 이걸 다룰까? 왜 이걸 다룰까? 한번 생각해 보실래요? 왜 이걸 다루지? 왜 이거지? 너무 멀리 떨어져 있잖아요. 일단 기원 전이기 때문에 현대랑 지금 너무 떨어져 있어가지고 마치 우리 삶과 너무 유리되는 듯한 그런 느낌 막 들지 않나요? 사실 베, 바, 시즌 원에서 발터 베냐민을 할 때는 뭔가 우리 시대 얘기랑 많, 굉장히 많이 맞닿았어요. 민주주의가 망가지는 얘기, 그 다음에 자본주의가 어떤 상품, 물신주의, 그 다음에 광고 마케팅이나 이런 걸로 인해서 사람들이 소비주의로 변질되고 자기 어떤 창조적 능력이나 미적인 행동을 하지 못하게 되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주체로서 능력을 다 잃어버린 시기, 역사의식이 매몰되는 시기, 이런 게 굉장히 우리 시대와 겹쳤기 때문에 사실은 저는 개인적으로 이십일 세기는 이십 세기의 연장선상이라고 봅니다. 왜냐면 굉장히 많은 부분들이 이십 세기 영향을 많이 받아요. 몇몇 기술적인 부분들을 제외하고는, 제외한다면은 굉장히 많은 영향권에 속해 있습니다. 근데 그래서 사실 배울, 쓸 때 예시 들기도 쉽고 썼던 철학들을 현실에 이제 접목시키기도 편했어요. 그런데 기원전 팔 세기부터 삼 세기 사이는 좀 너무 나간 거 아니야? 좀 빡센데? 요게, 요게 나왔던 사유들을 알아봄으로써 우리들 삶에서 뭘 알 수 있다는 거야 라는 생각을 해볼 수 있다고 생각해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리고 바로 그런 이유에서 이걸 하고자 했습니다. 바로 그 이유에서. 그러니까 저는 사실 보여주고 싶었어요. 고대 그리스에 생겨났던 요 사유들, 너무 오래된 시절이기 때문에 지금 있는 이 시절과 좀 너무 떨어져 있어가지고 이해 못할 거라 생각했던 요 사유가 오히려 이 이질성으로 말미암아 지금 삶에 굉장히 많은 지적인 자극을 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어, 그렇게 생각했어요. 그래서 이걸 택하게 된 겁니다. 왜 이런 얘기를 하느냐? 음, 일단 이 얘기부터 합시다. 이 시절은 보통 이제 서구 정신이라고 하죠. 보통 서양 정신. 서양 정신과 동양 정신은 다릅니다, 여러분. 굉장히 좀 차이가 있어요. 많은 부분에서. 그래서 이걸 보통 예전에 막 유럽 중심주의, 서구 열강이 강력할 때는 이걸 곧 정신의, 정신의 기원이라고 봤습니다. 근데 이걸 정신의 기원으로 설정하면은 요거 그리스에게 반대 있었던 뭐 중국이라든지 동남아시아, 아랍 혹은 뭐 이런 인디언 문화권 이런 것들은 뭐야? 그럼 정신이 아닌 게 되는 건가? 미개한 게 되는 건가? 여러분 그렇지는 않죠. 그래서 이제 보통 그런 단어를 쓰지 않아요. 그래서 요걸 보통 이제 서, 서양 정신의 이제 기원이라고 봅니다. 서양적 정신의 기원.
보통 이 시점을 요게 시작된 시점이라고 봅니다. 이, 시, 이 시기를. 근데 음, 이거 중요한 것 같아요. 이 정신이 시작될 때, 여러분 정신이 시작될 때 지금도 여러분 우리가 가지고 있는 사고, 사고 방식이라는 게 너무 굉장히 다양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거는 이 이전 단계에서는 사실 좀 텍스트라는 문헌 자료가 굉장히 부족했고 대부분 전승 위주로 전해졌기 때문에 굉장히 자유로워요. 굉장히 자유롭습니다. 아무 말이나 다 할 수 있어요, 여러분. 이 시절에. 약간 좀 오해의 여지가 있을 수 있는 말이긴 하지만은 그래도 그럼에도 이 표현을 쓰겠습니다. 진짜 아무 말이나 다 할 수 있어요. 세상의 기원이 뭐냐? 신이다. 일자다. 형상이다. 물이다. 불이다. 공기다. 아니다. 물, 불, 공기, 뭐 대지 이런 거 다 합친 것 같다. 아니다. 그거 말고 어떤 무한동자라고 하는 어떤, 어떤 뭔가 다른 아주 형이상학적이고 넓은 그런 게 있을지도 모른다. 이런 온갖 설들이 난립해요. 이 시절에. 다 얘기할 수 있는 겁니다. 정치적 결사체도 마찬가지예요. 아니 가장 올바른 정치 결사체가 뭔가? 왕정이다. 귀족정이다. 아니야. 철인 왕이 통치해야 돼. 아니 철인 왕이 통치하는 게 아니야. 데모스가 통치해야 돼. 여기 데모스라는 단어가 자막 나오고 있, 자막에 나오고, 나오고 있듯이 민중을 뜻합니다. 즉 민주주의를 뜻해요. 그래서 democracy라 부르는 겁니다. cracy가 지배거든요. Democracy는 민중에 의한 지배라는 뜻을 갖는 거예요. 아니다. 그래서 올바른 정치체제는 민주정이다. 이런 온갖 정치적 질서, 올바른 선, 세상의 본질이 뭔지에 대한 온갖 정보들이 난립하던 시절이에요. 그럼 다시 돌아와서 현대도 그러한가? 여러분 현대는 그렇진 않습니다. 물론 현대도 다양해요. 현대가 다양하지 않다고 얘기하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은 이 시절만큼 유연하진 않아요. 왜? 이 시절 이전은 기록된 역사가 거의 없었기 때문에. 여러분 그거 아셔야 됩니다. 역사라고 하는 게 여러분 역사라고 하는 건 여러분 여러분이 굉장히 진보적이고 효율적인 선택을 하게 만들어주는 훌륭한 도구일 수도 있지만 반대로 여러분을 구속하는 도구일 수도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음, 여러분 이런 얘기를 할게요. 역사적으로 사고하지 않는 건 이성적으로 사고하는 게 아닙니다. 왜? 여러분 우리는 항상 정보를 이성적인, 이성적으로 접근한다는 게 뭡니까? 과거에 있었던 일, 유사 사례들을 다 살펴봄으로써 지금 요 선택지에 가장 효율적인 선택을 하는 겁니다. 과거에 A를 했더니 모든 사람들이 실패했어요. 그럼 현대도 A는 실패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갖는 게 합리적 추론이죠. 이따 그 과거 사례가 A, A를 행했던 과거 사례가 백 번 다 실패했는데 지금 백한 번째 내가 성공할 거라고 생각하는 건 비이성적인 거죠. 너무 모험적이고 너무 감정적이고 너무 충동적인 거고 합리적인 게 아닌 겁니다. 이런 선택은. 그러니까 즉 이성적이고 합리적이라고 함은 역사적으로 사고하는 걸 뜻합니다. 근데 제가 그때 예전에 예시를 들었죠. 예전 예시를.
여성이 지성을 가지고 있는가에 관련된 예시. 그 예시처럼 여러분, 이거는 아닐 수도 있는 거예요. 여성에게는 지성이 없다. 왜? 여성에게는 뭔가 이때까지 정신적인 어떤 책이라든지 철학책, 문학책, 과학책 이런 여성, 여성 저자가 저술한 저작이 거의 없지 않느냐. 고로 여성은 지성이 없다. 데이터적으로, 역사적으로 증명되는 거지 않습니까? 근데 이거는 사이비죠. 왜? 이 자료가, 이 역사가 만들어진 어떤 구조 틀 자체가 가부장제였기 때문에 여성에게 교육적 혜택이 주어지지 않았고 교육적 혜택을 넘어서 출판적 혜택을 아예 거의 전무하다시피 했어요. 그런 상황에서 여성들이 책을 적지 않았다고 지성이 없다라고 결론을 내리는 것은 구조적 관점에서 봤을 때 허구라는 거예요. 느낌이 오십니까? 역사적 관점도 마찬가지예요. 그 역사적 자료가 만들어진 어떤 구조나 틀, 맥락 이런 것도 있을 텐데 그런 걸 깡그리 무시하고 역사 자료만 봐버리면은 뭐죠? 체제가 재생산되는 거예요. 고정관념이 재생산되는 겁니다. 편견이 계속 이어지는 거예요. 그런 어처구니 없는 결과가 생기는 거고 동시에 그 구조 바깥으로 나아가, 나아가지 못하게 만드는 구속이, 구속돼 버리는 거예요. 그 역사는 구속이 되는 겁니다. 폭력이고 울타리고 그냥 깨 부셔야 될 무언가예요. 그래서 모험적인 도약, 우발적인 행동, 충동적인 무언가가 항상 역사적으로 중요한 겁니다. 그게 비이성적이라고 여겨질지 언정 그런 걸 하지 않으면 이 구조가 깨질 수 있는 가능성이 완전히 배제되기 때문에. 그래서 예술적이고 인문적이고 뭔가 충동적이고 모험적이고 이런 것들이 위험하다고 여겨지면서도 완전히 소거되지 않고 한편으로 예찬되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어요. 왜? 그게 중요하거든. 역사를 움직여온 은밀한 동력이거든요. 그럼 다시 돌아와서 이 시절 얘기로 돌아옵시다. 얘기 너무 길게 했는데 이 시절은 여러분 바로 그러한 우리를 구속하고 옥죄이는, 우리를 약간 들뢰즈식으로 말하자면 수동적인 주체로 만드는, 기억에 의해서 주입되고 과거 역사와 전승, 계보에 의해서 우리 생각을 그 계보 바깥으로 나아가지 못하게 만드는 그런 수동적인 주체로 머물게 만들었던 역사 자체가 없었던 시절이에요. 굉장히 그런 구속이 약했던 시절입니다. 문맹자 비율도 높았고 텍스트도 몇 개 없었어요. 그렇게, 그러니까 흥미로운 겁니다. 아는 게 많이 없기 때문에 자유로운 시절인 거예요. 반대로 우리는 아는 게 너무 많기 때문에 너무 부자연스러운 시절을 살고 있는 겁니다. 이 시대와 우리 현대와 지금 이 시절은 너무 반대돼요. 너무 극도로 반대되는 대척점이 서 있는 시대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시기에 만들어졌던 많은 사유들은 우리한테 영감을 줄 수 있는 겁니다. 뭔가 역사적 구속으로부터 벗어난 영감, 어떤 다른 무언가, 아, 전혀 떠올리지 못했던 어떤 지점들, 그런 것들을 여기서 찾아낼 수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대 그리스기를 한번 한 십이 강 정도로 다뤄보고자 합니다. 네, 그러면은 뭘 다룰 것인가? 어떻게 다룰 것인가? 무엇을 도대체 어떤 방식으로 어떻게? 아니 이걸 다 다룰 거예요? 뭐 기원전 팔 세기 뭐 호메로스, 헤시오도스. 그 다음 또 뭐였죠? 역사의 아버지라고 부르는 사람 또 누구 있죠? 그 이름 뭐였지? 헤로도스. 헤로도토스. 파르미데스, 탈레스, 아낙시만드로스, 원자론자, 원자론자들. 뭐 다 다룰 거예요? 플라톤, 소크라테스, 이거 다 다룰 겁니까? 플라톤 대화편만 스물세 편 넘는데? 아리스토텔레스는 말할 것도 없어요. 이건 더 많아요. 아리스토텔레스 저작은. 아리스토텔레스 전공하면은 삼십 레드로 전공할 수 있어요. 너무 책들이 많기 때문에. 이걸 다 다룰 건가요? 아니에요, 여러분. 이걸 다 종합적으로 다룬다면은 이 단어를 안 썼겠죠. 여러분, 이거, 이거는 약간 학계, 학계적인 얘기인데, 고대 그리스 철학은 약간 정본이 있습니다. 정본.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어떤 뭐라 해야 될까? 뭐라 표현해야 되나? 올바른 해석이라고 해야 될까? 교, 이렇게 표현합시다. 교과서적 해석이 있어요. 교과서적 해석. 요 교과서, 교과서적 해석이 이걸 이룹니다. 서양적 정신의 기원. 이 발달하는 걸 좀 이루고 있어요. 요게 하나의 담론입니다. 지금 학계를 구성하고 있는. 요 담론은 굉장히 뿌리가 깊어요. 십팔, 십구 세기부터 시작해가지고 현재 지금도 이제 고전학이라고 부릅니다. 왜냐면 이 시절은 여러분, 자, 이미 적었듯이 철학과 역사, 문학, 시학 이런 것들이 좀 구분선이 모호하던 시절이에요. 그냥 다 하던 시절입니다. 그래서 이걸 통틀어가지고 철학이라고 부르는 게 아니라 고전학이라고 불러요. 고전학. 고전학. 그럼 이 고전학에 대한 헤게몬을 누가 쥐고 있는가? 일단 전통적으로는 영국, 영국, 우리 대영제국, 옥스포드, 옥스포드가 굉장히 고전학이 셉니다. 영국이. 그 다음에 그 이제 바다 건너에 있는 영국의 앙숙 누구죠? 프랑스 역시 만만치 않아요. 프랑스도 고전학 전통이 세요. 특히 소크라테스 이전 철학자들, 고대, 완전 고대 쪽, 요 이쪽 전통이 굉장히 셉니다. 굉장히 세요. 플라톤 계열은 이제 옥스포드 굉장히 셉니다. 그 다음에 그 영국 프랑스에 못지않게 학문이 굉장히 많이 발달한 이 차 세계대전으로 유대인들이 막 전 세계로 퍼지면서 두뇌 유출을 마저 겪은 그 봉, 학문의 본고장 독일도 만만치 않아요. 독일도 엄청 셉니다. 이 고전학 연구가. 근데 여러분 지금 제가 예시로 든 영국, 프랑스, 독일 다 어디죠? 서구 열강이죠. 제국주의 열, 제국주의 열강하면 빼놓을 수 없는 친구들이었어요. 이 친구들 고전학이 세요. 왜? 왜? 서양의 고전학이라고 하는 건 서양적 정신의 기원을 성립하는 것. 그러니까 이게 과연 이게 예전에는 서양적이라고 단어를 안 썼어요. 이게 곧 정신이라고 봤어요. 그리고 이런 정신체계를 가지고 있지 않은 동양이라든지 그 외부 사람들은 우리에 의해서 진보적으로 바뀌어야 한다. 계몽되어야 한다.
그게 힘으로, 그래서 문호를 개방하고 억지로 문자를 가르치고 질서와 관료주의와 뭔가 진보된 체계들을 다 이식해줘야 한다고 생각했던 게 뭐예요? 그게 제국주의예요. 그러니까 요 사관은 제국주의적 사관과 굉장히 밀접한 연관을 갖습니다. 굉장히 밀접한 연관을 가져요. 그리고 제국주의적 사관은 기본적으로 민주적이지 않아요. 뭔가 좀 군국주의 느낌이 더 세죠. 그럼 군국주의 느낌에 가장 가까웠던 철학자가 누굴까요? 철인왕. 민, 데모, 플라톤은 굉장히 유명한 얘기지만 민주주의를 혐오했어요. 데모스를 혐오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약간 엘리트주의적인 색채가 강한 말들을 많이 남겨요. 소크라테스는 이견이 있습니다. 나중에 컨텐츠로 다룰게요. 소크라테스 좀 모호해요. 근데 플라톤은 확실히 엘리트주의자였고, 요 관점에 봤을 때 요거를 이제 정본으로 삼아요. 정본으로 삼아서 이 플라톤으로 나아가는 과정, 하나의 진보사관, 발전사로서 이 나머지를 다뤄버립니다. 이 나머지들은 이쪽으로 가는 발, 발판, 약간 좀 미진한, 완성되지 않은, 이게 완성자. 보는 시점들이 되게 강해요. 그게 제가 말했던 옥스포드나 프랑스나 독일 이런 고전학 담론에서 만들어 놓은 아주 토대 깊은 체제입니다. 지금도 재생산되고 있어요. 많이 완화된 형태이긴 하지만 그럼에도 완전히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굉장히 세요. 뭐 제가 그까지 할, 하, 얘기하게 될런지 모르겠지만 현대 철학자들, 고전학 학계에 있는 사람들도 요게 보통 벗어나지 못한 경우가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뭐 좌우지간, 그렇기 때문에 이런 정보를 우리 그러면, 아니 지금 제가 얘기한 거 너무 학계적인 얘기잖아. 너무 전문가적인 얘기잖아. 일반 독자들은 대개는 철학사를 통해서 많이 접하죠. 무슨 뭐 우리 러셀롱의 서양 철학사라, 철학, 서양 철학사라든지 지금 굉장히 많이 팔리고 있는 이제 소크라테스 이전, 소크라테스부터 포스트 모더니즘까지 세뮤얼 노센트가 적은 그 철학사라든지, 아니면 독일에 적은 이제 힐슈베르너가 적은 그 서양 철학사 굵은 두 권짜리 그런 서, 철학, 철학사라든지 좌우지간 철학사를 통해서 보통 이런 걸 많이 접합니다. 근데 그 철학사 역시도 여기서 재생산 담론을 요약해가지고 적어놓은 거에 불과한 경우가 허다합니다. 허다한 게 아니라 그냥 그래요, 여러분. 제가 뜯어본 결과에 따르자면. 그렇기 때문에 저는 요거를 정본으로 삼지 않으려고 해요. 이게 무슨 말이냐? 저는 플라톤을 완성자라고 보지 않아요. 기본적으로. 완성자가 아니라 플라톤을 뭔가 약간 타락? 타락사 쪽으로 보려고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이, 이 역사가 진보적으로 흘러간 게 아니라 뭔가 열림 상태라든지 뭔가 새로운 변혁, 긍정, 역동적인 것들이 점차 닫혀버린 그런 시간대로서 이걸 보고자 해요. 이해되세요? 하나의 타락사. 마치 루소가, 우리 자연주의자 루소가 자연으로 돌아가셨던 그 루소가 인간 정신은 이십, 지금 십팔 세기 와서 결코 진보한 게 아니야. 우린 굉장히 문명적으로 타락해왔다. 오히려 야만인들이 고결했다 라고 하면서 무-, 여-, 인간 정신 그 발달사 전체를 하나의 타락사로서 규정했죠. 타락해온, 망가져온 역사로서. 그런 관점을 저 역시 채택하고, 채택하고자 합니다. 그런 관점을 채택해서 이 정본과 완전히 다른 방식으로 여기 있었던 일들을 한번 고찰해보고자 합니다. 네. 그래서 생소 아니에요. 그래서 지금 제가 하는 강의는 여러분이 읽은 철학사나 여러분이 읽은 논문에서는 찾아보기 힘든 것들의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그런 주제들만 뽑아가지고 한번 다뤄보고자 합니다. 네, 어우, 굉장히 길었네요. 공지사항 영상이지만 공지사항 영상이 삼십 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 좌우지간 이제 그럼 다음 주 화요일부터 이제 시즌 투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즌도 잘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저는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만 마치겠습니다. 총총.